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운동 전에 뭐 먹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우리 와이프 시에라 있고 say hi.
Hi.
그 다음에 우리 제일 중요한 거, 촬영 전에 형 커피 먼저 드시고.
어유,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에서 저희 집 오셔갖고 조초가 운동 전에 뭐 먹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회 준비 기간에 조초가 운동 전에 뭐 먹는지 일반 한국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잘 뭐 먹는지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형 먼저 들어오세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가 운동 전에 먹는 음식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래서 되게 많으신 분들하고 다를 거예요. 한국 피지크 선수들이 먹는 운동 전에 먹는 음식 또는 개인적인 그런 하루 종일 식단 하시는 거랑 저랑 굉장히 많이 다른 이유가, 첫 번째, 저는 이제 미국에 살아요. 미국에 살기 때문에 미국 보디빌더가 뭐 먹는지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이 따라가죠. 그래서 제 옛날 코치 같은 경우도 뭐 음식 같은 경우 짜주고 이랬을 때 한국 식단하고는 좀 약간 달라요. 물론 닭가슴살, 쌀밥 이런 건 좀 비슷하지만 제가 운동 전에 먹는 거는 한국에 계신 운동 준비하시는 분들하고 좀 되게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하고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는 음식은 약간 케이크하고 비슷해요. 뭐라고 운동 전에 케이크 같은 걸 먹는다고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되게 건강한 음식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cream of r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래서 여러분 애기 이유식이에요. 그래서 애기 이유식인데 쌀을 이제 되게 갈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글루텐 프리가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속이 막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거나 배가 부풀어 오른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소화가 굉장히 빨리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단백질 보충제를 섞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 뭐 섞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이소플렉스. 자, 이건 제 아무튼간에 이건 제 회사 아이소플렉스, 그 다음에 올맥스 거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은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초콜릿 peanut butter 땅콩맛 좋아하고요. 헬스코리아에서 구매 가능하다는 거, 3일이면 배송 옵니다. 그다음 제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거, It's your favorite, right?
This one's my favorite.
그래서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거 birthday cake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런 거 먹으면 진짜 완전 케이크 맛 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초콜릿, 땅콩잼 초콜릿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먹는 건 이거, 와이프가 먹는 건 이 맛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시면요, 보이시겠지만은 저희 와이프가 여러분들이 아시려나 모르겠지만 이제 white입니다. 그래서 백인이죠. You're white.
I'm white.
그래서 음식을 이렇게 이쁜 통에 이렇게 담아 놓아요. 여기 보시면은 시리얼도 이렇게 이쁜 통에 담겨져 있고요. 이게 커피라고 써져 있지만 오트밀입니다. 그래서 오트밀. 그 다음에 그래놀라, 커피, 와이프가 또 커피를 직접 만들어요. 이것도 이따 잠깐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cream of rice 이제 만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abe, do you wanna make it for me?
Yeah. Yeah, I got you.
<laughs> 그래서 제 와이프가 주로 음식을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정말 큰 도움 되는 게 이제 여러분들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자리 일찍 잡으세요. 결혼 일찍 하시면은 이쁜 와이프가 이제 음식을 이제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5끼, 와이프가 적어도 3끼에서 4끼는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만들기 굉장히 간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와이프가 만드는 거 제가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Ready, baby?
I'm ready, baby.
오케이.
Okay. So he's really weird and he likes his in his plastic bowl.
저는 cream of rice는 무조건 플라스틱 통에 먹어야 맛있어요. 플라스틱 통에다가 보디빌더들이 되게 유별나요. 왜냐면 우리가 먹는 게 이것밖에 없으니까는 완전하게 100% 그 조합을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wooden spoon이라 그러죠. 나무로 된 스푼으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런 거에 민감해요. 먹는 게 워낙에 정해졌기 때문에 맛있게 먹으려고 이런 거에 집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식단이 지금 70g 운동 전에 먹고 있어요. 그래서 70g이면은 탄수화물이 약 60g 정도 가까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이제 심플 탄수화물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60g 정도를 섭취할 예정입니다. 탄수화물을. 그래서 cream of rice는 70g. 보면은 이게 다 인스턴트예요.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물하고 전자레인지밖에 없습니다. 정확히 70g입니다. 70g 딱 맞추고요. 다음에 이제 다음에 해야 할 거는 이제 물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This is the secret.
어허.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물, 차가운 물이어야 됩니다.
Has to be cold.
미지근한 물 안 돼요. 차가워야 돼요, 물이. 물이 차가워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틀면은 물에 기포가 생겨서 맛이 조금 달라져요. 다시 한번 <laughs> 얘기하지만은 굉장히 민감해요. 솔직히 맛은 똑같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예, 이 정도, 딱 이 정도 물줄기가 돼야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담고요. 이 물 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질퍽질퍽한 걸 좋아하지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빵처럼 나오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물이 정확하게 맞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약 200g 정도, right?
It should be like four times the amount of like rice that you put in, or the amount of cream of rice that you put in. So like a little less. So we put 70. So I'll put like up to like 280. So like four times.
그래서 그 양이 4배라고 하는데,
I'm gonna go a little less, but just like in between three and four times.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면요. 물을 조금 넣는 게 나아. 왜냐면 나중에 전자레인지 나와서 물이 부족하면 조금 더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물을 미리 많이 넣으면 game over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맛이 정말 맛있게 만들려면은 라면이랑 똑같아요. 물의 양이 정확해야 합니다. Ready?
Mm.
Am I annoying?
No. Why?
2 minutes?
Two and a half.
2 and a half, yeah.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제일 중요한 거.
Two.
전자레인지 2분 30초 딱 해주시면은 완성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시에라는 자기 걸 만들 건데요.
Yes. And I like a little less water, and I'm not so picky. Mine is like a little closer to like three times than four times because I like mine to be like thick, like cake, like the birthday cake.
그래서 저랑 입맛이 좀 많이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냐, thick하면은 약간 가루를 먹는다는 느낌이 나나? 그래갖고 이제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딱 촉촉한 맛이 그대로 있고 그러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너무 흐물어지지 않게 그렇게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리되는 동안 여러분들한테 이제 꿀팁을 잠깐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항상 땅콩잼을 추가로 넣어 먹거든요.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는 땅콩잼에서 저는 많이 먹는 편인데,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이제 땅콩잼을 살 때 실수를 하는 게 뒤에 성분을 잘 안 보시고 사세요. 그래서 성분이라는 거는 탄단지를 말씀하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제품에 뭐가 들어있는지 중요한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땅콩잼 말 그대로 땅콩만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잼에 있는. 여기 성분을 보시면은 뒤에 거의 90% 이상의 땅콩잼들이 palm oil이라는 그런 제품이 들어있어요. 아니면은 뭐 설탕을 추가로 넣었다거나. 근데 저희가 지금 먹는 거 보면은 땅콩하고 소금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품이 뒤에 보면은 ingredient라 그래갖고 그 설명을 제가 몇 번씩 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ingredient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dry roasted peanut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땅콩 말린 거, 그 다음에 소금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분을 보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냐면 big brand를 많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어디라고 말을 안 할게. 땅콩잼 하면 유명한 곳들. 그런데 보면 대부분 성분이 palm oil, 뭐 그렇다고 해서 palm oil이 뭐 몸에 안 좋고 이런 건 아닌데, 지금 대회 준비하고 이럴 때는 아무래도 몸에 좋은 그런 땅콩잼을 먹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제품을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결론, 땅콩잼 살 때는 항상 그 성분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입니다.
Like half a spoonful.
그래서 16g 정도. 지금은 정확하게 안 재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지금 보이죠? 이게 cream of rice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유식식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러고 나서 어허.
I'm gonna end up putting a little bit more water in it. Scoop and a half.
Yes. 그래서 저는 한 scoop 크게 한번 하고 그러고 반 scoop을 또 넣어요.
And I just put like a little bit more.
그러면 이게 단백질이 한 거의 40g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이 한 끼에. 그래서 이렇게 저어버리면은 이거 아래?
Yeah, I'm gonna need to put a little bit more.
Yeah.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게 물을 조금만 넣고 그러고 나서 조절해서 물을 넣는 게 훨씬 맛있어요.
Smells really good.
그렇죠. 냄새도 괜찮죠. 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잖아요. 근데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야. 그래서 아직 제가 대회가 13주가 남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는 블루베리를 먹고 있어요.
You need the blueberry?
야.
Got it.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과일 중에서 이렇게 얼은 블루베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Frozen 블루베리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이것도 제가 굉장히 민감해요.
These are the best. These are the best blueberries.
그래서 쓸데없이 음식에만 민감한데, 이 블루베리를 살 때 저는 그 작은 블루베리를 싫어해요. 그래서 이게 덩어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크단 말이야. 이렇게 큰 덩어리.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140g에 탄수화물 20g 들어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딱 절반만 40칼로리치만 먹을 거예요. 그래서 70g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 재는 건가요?
네, 다 재요. 그래서 지금은 다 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대회 오늘이 사실 첫날이에요. 첫날. 첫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넘어갔네.
Feeling 280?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무게를 정확하게 다 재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대회 준비할 때 항상 약간 OCD 비슷한 게 좀 있어갖고 정확하게 그램까지 다 재서 먹는 스타일이라서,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넉넉하게 갈 수 있는 게 이제 대회 첫날이기 때문에 이제 식단 지키는 거에 지금은 많이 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게 제 완성품이고요. 이제 와이프 것도 이제 곧 나올 건데, 그래서 와이프가 먹는 건 birthday cake이고요. Isoplex. 그래서 이 birthday cake에는 블루베리가 잘 안 어울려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얼은 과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관하기도 쉽고 맛도 훨씬 맛있기 때문에 와이프가 좋아하는 이 라즈베리가 산딸기죠. 그래서 산딸기랑 그 다음에 딸기 이 두 개를 같이 해서 와이프는 birthday cake는 이거랑 가장 잘 어울린대요. 근데 동감해요. 먹어보니까는.
Different vibe.
근데 이제 초콜릿 같은 맛 나는 거는 블루베리가 좀 잘 맞고. 그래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크 같이 이렇게 딱딱한 거 있잖아요. 딱딱한 건 아니지만 약간 스펀지 느낌 나듯이 thick한 거 그렇게 좋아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렇게까지 thick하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 부들부들한 그런 텍스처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먹는 cream of rice입니다. 그래서 미국 바디빌더들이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보시겠지만은 미국에서 뭐 보디빌딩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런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볼 거 아니에요. 항상 얘네들이 먹는 게 단백질 파우더랑 먹는 게 bless you, 단백질 파우더랑 먹는 게 이제 cream of rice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고 제가 먹는 음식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약간 단 거 땡기고 할 때 되게 큰 도움 됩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You ready? 자.
I'm struggling.
Not bad.
Oh, sorry.
형 한 입 먹어볼래요? 자, 형 한번 먹어보세요. 자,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걸로 먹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블루베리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블루베리랑 같이, 네, 크게 한 bite 하세요.
이게 냄새가 진짜 좋아요.
<laughs> 솔직히 어때요? 일반인이 먹어도 먹을만 해요?
맛있는데?
먹을만 하지, 그치?
이건 맛있는데? 아니, 먹을 만한 게 아니라.
자, 이제 시에라 거 먹어보세요.
Dude, this is really good.
시에라는 birthday cake.
The raspberries.
Raspberry and strawberry.
It's the move. Yeah, you got to do fat bite. There you go.
What kind of protein is in it?
Birthday cake.
Birthday cake.
Oh, okay, right.
그래서 진짜 생일 케이크죠?
I like this better.
시에라 걸 더 맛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시에라 거 같은 경우는 올맥스 제품의 이제 아이소플렉스 birthday cake.
You like because of texture, right? It's like tastes like cake.
Yeah.
말 그대로 진짜 케이크 맛 납니다. 저는 그냥 초콜릿 맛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건 땅콩잼 초콜릿 버터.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형 어때? 그래서 birthday cake?
아니 이게 아니 바디빌더 할만할 것 같아요 이거.
어때? 솔직히. <laughs> He's like, yeah.
<laughs> 이거?
하루에 한 번 정도씩.
아, 이거 괜찮다.
괜찮죠?
강력 추천.
예. 보디빌더가 인정한 게 아니고 일반인이 인정을 한 거다 그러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형 것도 이제 만들어 줄 거고요. 잠깐 만드는 동안에 제가 보충제 짧고 굵게 보여드릴게요. 일로 오시면 잠깐 집중하고 잠깐만 해드릴게요. 급한 많은 건 아니고 먹는 제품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오십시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희 보충제들부터 해서 소스들이 이게 다 이렇게 시에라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 전자들을 갖고 만든 건데, 그래서 여기 우리 보충제 이런 거 다 집어넣고 있고요. 이제 많으신 분들이 운동 전에 뭐 먹냐 물어보는데, 뭐 아르기닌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고, 제가 먹는 것 중에서는 시트룰린, 실질적 pumping에 도움되는 게 citrulline이고요. 그러고 나서 먹는 게 nitric oxide라 그래서 creatine하고 nitric oxide가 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 niacin이 살짝 들어있긴 한데, 저는 이게 pumping 받은 것 중에서 이게 제일 잘 받아요. 그래서 cream of rice 먹고 그 다음에 nitric oxide랑 그 다음에 citrulline 이렇게 먹으면은 pumping이 굉장히 좋았고요. 운동 도중에 먹는 게 Muscle EAA 올맥스 제품이죠. 그래서 올맥스 제품 쓰고 있고, 브랜드가 다 다르긴 하지만 그냥 제가 쓰는 브랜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여서, 사실 저는 올맥스한테 협찬을 받지만 다른 제품 같은 경우도 따로 이렇게 섭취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전부 다 헬스코리아에서 다 구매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제 헬스코리아에서 결제 전에 조초하고 숫자 5만 치면은 추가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어요. JOCHO, 그다음에 숫자 5 치면은 5% 전체 그 품목에서 디스카운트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헬스코리아에서 구매하시면 직구로 일주일도 안 돼서 뭐 3일에서 5일 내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구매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먹는 식단 및 운동 전에 먹는 보충제 잠깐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뭐 cream of rice가 한국에서는 이제 쉽게 구할 수 없는 걸 제가 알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뭐 직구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고 구매 한번 해보시고 먹어보시고 어땠는지 뭐 인스타그램에 저를 태그해 주셔도 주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share 해드릴 테니까 한번 먹고 어땠는지 알려주십시오. 형은 오늘 어땠어요? Cream of rice.
생각보다 맛있고 보디빌더가 될 생각입니다.
네, 이제 보디빌더가 될 생각이라고 하죠. 그래서 형 것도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제 먹고 갈 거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재밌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 운동 전에 조초가 먹는 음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제가 답변할게요. 아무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맞다. 영상은 해리슨 형. 여러분 결혼뿐만이 아니고 뭐 운동 영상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형 아래 그 웹사이트 링크도 걸을 테니까 봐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Bye. 댓글을 좀 읽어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댓글 올린 그 뭐야 영상 올린 것 중에서 뭐 댓글이 한 100개 가까이 달렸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읽을 건데, 눈에 띄는 게 첫 번째가 이제 아버지께서 카메라 사주셨다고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결혼도 하시고 너무 행복해 보여요. 이제 이러는데 저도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뭐 유튜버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한 번도 다니면서 아, 내가 유튜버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직도 그렇고. 근데 이제 뭐 진짜 엊그제 같은데 동부에 살면서 이제 아빠가 카메라 사줘갖고 캐논 작은 카메라 있죠. 그걸로 vlogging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시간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조초님 시원시원한 말 언제나 들어도 변함없이 좋네요. 항상 무엇이 됐던 선택에 후회하지 않는 신중한 선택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조초님 파이팅입니다. 자, 이런 댓글 볼 때마다 저는 정말 이렇게 감동받아요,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악플 좀 찾아볼까요? 악플 있나? 요즘 악플 없는데?
어우씨, 괜찮네요. 오, 조초님 보드 반바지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좋은 질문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크스포츠라 그래서 제가 이제 그쪽 제품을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왜냐면 선수들이 많이 입고 올림피아 선수들 많이 입고 아무래도 트렌드다 보니까는 제가 좀 이상해요, 심리가. 그래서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이 다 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걸 하기 싫어해. 그래서 저 같은 경우가 이렇게 애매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마 다음 대회부터는 그냥 주변에서 제가 원하는 보드 반바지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브랜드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여기서 오늘 댓글 마무리 할 거고요. 아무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Bye.
Bye.